잠깐, 웨미. 이 만화는 대량의 스포일러가 있습니다. 몰살까지 플레이하지 않으신 분들은 보지 마세요. 차라에 불살 도전. 뭐, 내 방식으로 불살하면 돼, 불살이구나. 불살하면 되지. 생각할 필요 없어. 응? 이거 가지고 가야지. 안녕, 불스케. 혹시 불살하러 와. 끼! 타라구나, 불살하러 온 거니? 헤. 아니, 불살인데? 아니, 불살이구나. 불살이네. 나 진짜 불살이니? 나 불살한다. 100% 너무했다. 불살이라니. 말도 안 돼. 뭔 개소리세요. 진짜 불살잡이 여기 있다고. 맨날 맨날 내가 좁히니까 그런 사람밖에 안 나오지. 그니까 불살 나도 할 수 있어. 그러니까 자비나 바꿔 꺼주세요. 탁! 야! 아우씨. 어? My child. 아뼈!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? 전 참 나쁜 녀석이구나. 난 토니씨란다. 이 폐허의 관리자지. 예. 사실 이거 폐허엔 퍼즐이 많단다. 근데 어떤 새끼가 자꾸 몰살에 그냥 넘어가졌구나? 아, 둘이 진짜 지겨워 죽겠네. 다 자빈인지 뭔지 이 판을 써버리고 싶다. 헐, 버리다! 자비를 주세요! 어머, 자비는 그렇게 베푸는 게 아니란다. 자비는 서로 친구가 돼야지 그것이 자비 베푸는 거란다. 그럼 저에게 자비 베풀어 보렴? 저기 아저씨. 세상에 먹도록 하렴! 자비를 먹도록 하렴! 우리 친구가 되자. 다음 현행에서 뭐야, 아까 왜 이래? 에이씨, 모르겠다. 자비침.